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9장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9장 1절부터 7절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1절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제자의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갈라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제가 대학교 다닐 무렵 그리고 이제 신학교 입학해서 전도사로 이렇게 훈련을 받을 무렵 제가 즐겨 읽었던 그 한국의 목사님 설교집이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박영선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신데요. 그 송파구에 있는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그 올림픽 주경기장 건너편에 있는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에 있는 남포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이렇게 목회하시던 목사님이셨습니다. 남포라는 이름이 좀 우리 익숙하지요. 근데 그 남포는 남서울 교회에서 개척한 개포동에 있는 <laughs> 교회다, 그런 뜻입니다. <laughs> 뭐 거창한 이름 뜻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반포에 있었던 남서울 교회라고 하는 아주 좋은 교회가 있었는데 이제 그 교회 홍정길 목사님께서 또 좋은 교회가 더 많아지면 좋겠다. 이제 그런 뜻을 가지고 이제 그 교회 부목사님이셨던 박영선 목사님을 파송하셔서 그곳에 교회를 개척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개포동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남서울교회가 개척한 개포동교회 남포교회인데, 그런데 그 남포교회의 상징은 말 그대로 남포입니다. 남포. 등불입니다. 세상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제 그런 교회다. 그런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박영선 목사님이 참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특히 설교를 참 아주 잘하셨고, 특별히 젊은 사람들에게 아주 도전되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 목사님의 설교집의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제목이 있었습니다. 설교집인데요. 지금 벌써 한 30년도 더 됐죠. 그러니까 그 책의 내용은 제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물론 설교였겠지만, 그런데 그 책 제목은 아주 뚜렷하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열심. 잊혀지지가 않죠. 하나님의 열심. 그러니까요. 우선 이 표현 자체도 독특했고요. 보통 우리가 열심을 낸다 그러면은 그건 보통 우리 사람이 열심을 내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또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 사람과 관련해서 많이 사용이 되는 단어지, 하나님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열심을 낸다? 좀 뭔가 모르게 어색한 표현이잖아요. 하나님 무슨 열심을 낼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신데요. 하나님께서는 마음만 먹으시면 뭐든지 다 하시는 분이신데, 그리고 하나님 무슨 열심을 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열심을 낸다 그러니까, 야, 이게 굉장히 좀 신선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었죠. 나중에 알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표현이 성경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9장 7절에 그런 내용이 나왔죠. 7절을 보면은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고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 성경에 있는 표현이더라고요.
이사야서 9장에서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말은 왜 나왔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때부터. 근데 이 이사야서 9장의 내용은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이 막 열심을 낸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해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들입니다. 굉장히 뭐랄까요? 좀 어두운 이야기들입니다. 이사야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절이 어려웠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대략 주전 7세기경에 활동한 선지자다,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주전 7세기면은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과 유다 두 나라 중에서 먼저 북쪽에 있었던 이스라엘이 망하고, 그다음에 머지않아 이제 남쪽 유다도 망해가고 있었던 시절입니다. 이미 유다 백성들에게는 더 이상의 소망이 없던 시절. 우리가 9장 1절을 읽어보면은 제일 처음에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오죠. 이게 실제로 그 시절의 이야기들입니다. 이스라엘 땅 어디에도 소망이 없었고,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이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가 거주했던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입니다. 북쪽 지역이기 때문에 항상 외적의 침입을 많이 받는 지역이었습니다. 삶이 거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가장 고통이 많고 어려움이 많고 말 그대로 흑암이 지배했던 그런 시대. 배경이 그렇습니다. 이사야 시대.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 굉장히 우리에게 익숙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6절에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여러분, 이 6절에서 말하는 이분이 누구죠? 이분이 누굽니까? 이분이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이사야 시대에는 예수님이라고 말하지 않았죠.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나중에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그때 지어준 말 그대로 personal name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고요. 그 전까지는 이분들이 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누구를 생각했냐 그러면은 메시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실 구세주, 그분이 바로 이 이사야서 9장 6절의 주인공이죠. 그분에게는 정사가 있고 능력이 있고 그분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Wonderful Counselor. 우리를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분, 전능하신 하나님.
Almighty God, 영존하시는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하나같이 다 기가 막힌 표현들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도 먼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그들은 외적의 침입 앞에서 나라가 지금 풍전등화와도 같은 그런 상황 속에 있고, 지도자들은 지도자들대로 자기 살 길을 찾아서 다 도망가 버리고 자기 살 길 찾아서 다 백성들을 더 힘들게 만들고, 백성들은 백성들 사이에서 서로서로 마음이 나누고 생각이 다투고, 나라가 말이 나라지 나라의 꼴을 갖지 못하던 말 그대로 흑암이 지배하고 있었던 세상에 이사야 선지자가 어느 날 백성들에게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한 분을 보내주실 텐데 그분에게는 정사가 있고 그분의 이름은 기묘자고 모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영존하신 아버지고 평강의 왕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런 얘기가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너무도 삶이 힘들고 척박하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내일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괜찮다, 잘 될 거다, 1년만 참으면은 우리에게도 우리가 꿈꾸던 세상이 올 거다, 그런 얘기가 귀에 들어오겠냐고요. 그런데 실제로 이 일이 일어나죠. 실제로 이분이 오십니다. 실제로 이분이 오셔서 우리를 죄악의 고통 가운데서 신음하는 우리에게 위로를, 평강을, 그리고 기쁨을 실제로 주셨습니다. 그 일을 누가 하셨느냐, 그 일을 어떻게 하셨느냐를 설명하는 단어가 그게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것을 이룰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일에 열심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 일에 열심이십니다. 우리는 뭐 일을 하고 기도를 하고 공부를 하고 이런 일에 열심을 내지만 하나님은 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무슨 공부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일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에, 우리를 향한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일에 열심이시라. 하나님은 당신께서 하신 그 말씀을, 약속을 변경시키는 법이 없고 후회하시는 법도 없고, 아무리 상황이 열악하고 흑암이 지배하고 있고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좌절과 절망이 사로잡혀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일에 열심을 내시더라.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럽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우리 사람의 생각은 달라지기도 하고 바뀌기도 하고 때로는 포기하기도 하고 돌아서기도 하고 주저앉기도 하고, 우리는 상황이 힘들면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던 거룩하고 위대했던 생각들조차도 다 잊어버리고 포기하고 살아갈 때가 종종 있지만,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당신의 계획을, 약속을 끝까지 지켜내신다. 우리가 보기에는 희망이 보이지 않고 그 어디에도 길이 보이지 않고 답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길을 내시고 답을 찾아가시고 당신의 열심으로 약속을, 그분의 구원을 이루어내신다. 이게 이사야 선지자가 하고 싶었던 얘기였던 거죠. 이사야가 살았던 시대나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던 시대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나 근본적으로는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세상에 문명이 얼마나 더 발전을 하고 어떻게 사람이 운전도 안 하는 자동차가 나타난 세상이 올지는 모르겠으나, 근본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모습이, 사람의 모습이 죄와 고집과 욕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 살아가는 사회와 국가의 근본적인 문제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또 좌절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늘 그러면서 살겠으나, 근본적으로 달라지지 않는 우리 인간의 본성과 세상의 원리만큼이나 근본적으로 달라지지 않는 것이 또 하나 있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이사야가 살았던 시대에도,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시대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의 계획을, 구원의 계획을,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일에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열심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열심을 따라서 어둠과 흑암이 있는 세상 속에서도 다시 한번 일어나서 주님의 거룩하심을, 오심을 기대하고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우리는 하나님을 자주 실망시켜드리고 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비추어보면 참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루에도 일주일 안에도 한 달을 살면서도 이렇게 많이 바뀌고 변화무쌍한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는 말하나 참 그 사랑이라는 말을 가슴에 담기가 부끄러울 만큼 우리 가운데 신실함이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것을 항상 기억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연약하고 볼품이 없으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으시고 온 세상이 흑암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과 구원의 계획을 오늘도 남김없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넘어지겠으나 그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실망시키기도 하지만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참으로 많았으나 그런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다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사람으로서 이 땅을 다시 한번 비추어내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땅의 구석구석을 찾아갈 수 있는 부족하지만 그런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로 저희들을 다시 삼아주시고 그럴 수 있는 힘과 믿음을, 지혜를, 용기를, 뜨거운 열정을 저희 가운데 다시 한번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이 대림의 시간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기쁨이 그리고 소망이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기쁨과 소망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로 우리 한미 가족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